자, 이십이 번입니다. 주어진 이 차식이 있는데, 자, 두 식이, 이 주어진 식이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괄호 이렇게 두 개 쳐가지고 곱한 거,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죠. 이 안에 뭐가 들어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인수분해가 되더라. 그렇다면 얘를 인수분해 할 수 있는 식으로 먼저 변형을 해야 되는데, 자, 한 문자에 대한, 왜 x도 있고 y도 있잖아요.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면 x에 관해서 정리해 볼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엑스, 자, 플러스 ky제곱 플러스 삼와이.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x제곱 x 나머지 상수항이겠죠. 자, 얘를 가지고 그럼 인수분해를 직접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느냐 했더니 k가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인수분해가 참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뭘 이용할 거냐면, 그죠? 근의 공식을 이용할 거예요. 근의 공식을. 자, 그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 두 근을 찾는다고 한다면, 어, 여기 아무래도 x의 개수가 짝수기 때문에 짝수 공식을 쓸까요? 자, 짝수 공식은 우리 이렇게 쓰면 되겠죠. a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자, 근데 여기서 a는 일이고 b가 그대로 가시면 안 되죠? 짝수 공식이 요 이가 나눠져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라고 가시고 c는 주어진 그대로 ky제곱 플러스 삼와이로 간다. 자, 그럼 그대로 이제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a분의는 생략하시고 일이니까, 자, 마이너스 b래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앞에 플러스 되면서 그냥 y 플러스 일이겠죠? 자, 여기 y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쓰셔도 무방해요. 왜냐면 이 전체를 제곱하게 되면 어차피 얘 플러스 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얘는 똑같더라요. 그죠? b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일단 이게 짝수 공식이 일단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얘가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는 결국에 뭐냐면 두 근이 딱딱 떨어져야 되는데 이 안에 있는 얘가 뭐가 돼야 된다는 거냐면 이 루트 안에 있는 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루트 안에 뭔가의 제곱으로 있어야지만 얘가 딱 떨어지잖아요. 이게 루트가 딱, 딱 떨어져가지고 y 플러스에다 플러스 뭐 y 플러스에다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지게끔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안에 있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이용하셔서 푸셔야 되는 거죠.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은 뭐예요? 판별식을 했을 때 그 판별식이 영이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저 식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다시 한번 옮겨 적어 볼게요. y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ky제곱 플러스 삼와이더라. 제가 판별식 걸 하기 전에 얘는 이렇게 쓸까요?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ky제곱 마이너스 삼와이죠. 자, 이건 y에 대해서니까 y제곱, y를 묶으면 되겠어요. 일 마이너스 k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얘가 완전 제곱이 된다. 판별식 영이 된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고요. 일 마이너스 케이씨 이거죠. 이게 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케이가 영이다. 어, 사 케이는 삼이다. 케이는 사분의 삼이다. 아, k 값이 사분의 삼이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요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이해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루트 안에 있는 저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을 때 이 문제가 풀리게 될 겁니다. 자, 이십이 번 반복해서 여러 번 봐주세요.